치키치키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사랑하는 내 새끼. 사느라고 고생했어. 퇴사도 축하해. 받아라.
우와. 우와, 하나도 안 찍혔어.
너 이거 한참 주워야 돼. 엄마 아빠
아, 눈 뜨자마자 돈벼락 맞았네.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 우와.
딸 축하해.
우와, 이거 더덕이다.
네가 좋아하는 더덕 샀어. 더덕 먹고 싶다 그래서.
와.
그리고 고기도 볶고 있어.
아.
자, 소원 빌어. 엄마 소원. 사윗감을 데려오거라.
아씨. 아.
자, 빨리 끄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새끼. 우! 야, 이거 엄마가 이른 아침부터 가갖고 검색해서 사온 거야.
예.
망고 케이크.
아, 나 예쁘다.
그치?
<laughs>
거금 줬어. 더덕하고 삼겹살을 먹고 싶어 했지만 엄마는 참고로 삼겹살은 안 샀고 기름기 없는 대로 더덕하고 먹어.
네. 밥 바뀌었네.
음, 많이 먹어.
아, 다 맛있다.
맛있지?
음. 아유. 가만있어 봐. 그냥 배터리나 사주라니까 뭘 굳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어머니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나 주는 거야?
네.
이걸 왜 줘? 엄마가 줬는데.
받으실 거면서. <laughs>
<laughs>
아버지랑 맛있는 거 사 먹어.
고마워.
응. 아, 더덕구이. 응! 맛있어! 씹자마자 맛있어. 음. 아.
스피커폰이야.
아빠 안녕.
음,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응, <laughs> 뭐 먹고 있어?
미역국에다가
나 부르주아야, 아빠.
뭐 부르주아야? <laughs> 비싼 저 와인이라도 하나 있으면 부르주아지.
얘 콘서트 간다 그래서 와인 못 마셔.
재밌게 놀다 와.
<laughs>
아빠, 용돈 감사합니다.
음, 음, 건강하고 행복하고 맛있게 먹고, 음,
아빠 힘내.
음.
음.
넌 뭐 없어?
너 왜 누나 선물도 안 줘? 누나 미역국이나 먹어.
선물도 안 주는데 고기 얻어먹네.
꽁뚜니. 어우, 꽁뚜니.
와, 케이크다.
너무 예쁘지 않니?
와, 지 기분이 정말 꽃 같아요, 지금. 제가 살아생전에 DPR 라이브를 다 보고. 와, 와, 부드럽다.
애플 망고야. 그냥 망고가 아니고.
와, 맛있겠다.
애플 망고가 더 비싼 거 알지? 시장 대바람부터다가.
거금 썼네. 맛있겠다.
너 노란색 좋아하잖아.
아.
노란색이 어찌나 형광 노란색이니 이거.
노란색. <laughs> 노란색.
노란!
음, 맛있네.
뭔 말인지 알았지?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제가 어쩌다 보니까 생일 공개가 돼가지고 공개를 안 하려던 이유는 여러분 이렇게 돈 쓰게 하실까봐 <laughs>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 공개가 되었네요. 좋긴 좋네요. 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을 언박싱 해볼 겁니다. 어, 진짜 많죠? 나 인싸인가봐. 너무 좋아. 그럼 한번 가보죠. 제일 위에 있는 것부터 해볼까요? 어, 요거는 레아야님이 보내주신 건데 올봄 보습 왕이 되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짜잔. 달바.
어, 달바니까 달바님 생각나는데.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 하고 달바 화이트 트러플 nourishing hand serum in cream. 제가 알기로는 이 달바가 승무원 미스트로 유명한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이거 한번 써본 적 있거든요. 이거 저한테 진짜 잘 맞더라고요. 어떻게 알고. 제가 올봄 보수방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알님. 이거는 혈육이 보내준 건데 사실 생일 선물은 아니고요. 보너스라고 해야 하나? 생일 선물은 그때 보셨던 빈티지 접시 세트였는데 이거는 아마 보너스로 보내준 것 같아요. 짜잔. 헐! 이거 크구나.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우와. 까꿍. 고양이 발 모양 컵이에요. 완전 소세지 같지? 너무 귀엽지? 이거 엄청 크다. 괜찮다. 사이즈 딱이야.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뭔가 이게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조금 뭐랄까? 살까 말까 고민이 좀 많이 돼가지고 또 장바구니에 한 일 년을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고 혈육이 사줬습니다. 아씨 너무 귀여워. 어떡해. 잘 쓸게 혈육. 지금 다음 안녕바다님이 보내주신 거네요. 으, 티더블유지 그랜드 웨딩 티. 제가 저번에 혈육한테 자스민 차를 선물 받았는데 티더블유지 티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바다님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다음은 아 이거 지우님이 보내주신 거네요. 제주 얼그레이 오설록 티백인 것 같아요. 천연 베르가못 향이 산뜻하게 감도는 제주 오리지널 얼그레이. 음, 잘 마시겠습니다, 지우님. 고마워요. 나 오설록 마셔보고 싶었는데 다들 어떻게 내가 갖고 싶었던 것만 이렇게 사줄 수가 있죠? 신기하네. 이거는 우리 주햄, 주라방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오. 아, 이렇게 선물 포장인가 봐요, 여러분. 이렇게 선물 포장 세트. 카드는 Happy Birthday. Thank you. 콜린스 이거 인센스인데 아니 진짜 신기해. 나 이것도 되게 갖고 싶었거든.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어요. 왜냐면 내가 집에 쓰고 있던 디퓨저를 다 써가지고 그래서 뭘 하나 살까, 나도 향을 하나 사볼까 그러고 있었는데 이걸 내가 눈팅을 하고 있다가 왜 안 열려? 음, 음, 음. 아니, 내가 이거 눈팅을 하고 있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laughs> 선물로 들어왔어. 아, 왜 안 열리냐고 근데. 어우. 짠. 하나는 아, 오호. 그 사이에 택배가 또 왔어요. <laughs> 아, 이거는 내가 나한테 주는 선물인데 <laughs> 마지막에 열어볼게요. 아무튼 요건 아쿠아 향이랑 플로럴 향 두 가지 세트. 세트 세트. 음, 냄새 좋다. 나 이 플로럴이 진짜 궁금했어. 헉, <gasps> 패키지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지? 민트민트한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음. 또 안에 색깔은 내가 좋아, 내가 좋아하는 보! 아이, 참. 뭐 하나 이렇게 제대로 하는 게 없네. 속 안에 있는 색깔은 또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입니다. 요 집게에 꽂아서 세워두는 거예요. 음, 오, 아쿠아향 좋다. 음, 이거 엄청, 이거 엄청 향, 청량해. 역시 괜히 이름을 아쿠아라고 지은 게 아니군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배터리가 없어서 밥을 먹고 왔어요. <laughs> 다음 선물은 우리 뽀쟁이가 보낸 거네요. 두근두근 설레이는 느낌. 으, 어, 따가워. 뭐라고 쓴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대충 자기야 이런 건가? <laughs> 예쁘다 like the view, 대충 you. 오. 여기 나무 홀더가 달린 예쁜 컵이네요. 짜잔, 딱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잖아. 자기야, 고맙다. 잘 쓸게. 자, 그럼 다음. 아주 박스가 넘쳐나는구만. 요거는 우리 임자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에우, 사봉! 짠! 예쁘지? 어, 너무 예뻐. 자스민! 이거 역시 우리 임자 날 너무 잘 알아. 바디 스크럽, 샤워 오일, 바디 밀크까지. 이렇게 세트를 보내줬습니다. 자스민 향. 임자 고마워. 잘 쓸게. 음, 음.
이거 진짜 천연향이다. 그런 인위적인 향이 아니고 진짜 약간 풀냄새 같은 그런 향이야. 아사봉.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음, 요건 달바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음, 나 이거 뭔지 알아. 건전지까지. 아니 이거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조명이거든요? 집에 씨씨티비가 있나 봐 확실히. 나 이것도 맨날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살까 말까 맨날 고민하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를 진짜 달바님이 딱 보내주신 거야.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 주님이 보내준 콜린스도 그렇고 우, 리모컨 사이즈 마음에 들고. 저는 이렇게 조명에 리모컨이 커다란 게 좋거든요. 그래야 안 잊어버려요. 찾기도 쉽고. 으, 오로라 프로젝터 무드등입니다. 이걸 벽에다 촥 쏘면 오로라가 팍 펼쳐져. 요런 색으로. 에잇 컬러. 음, 충전이 필요한 걸까요? 아, 유선인가요? 제가 이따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켜볼게요. 고맙습니다, 달바님. 오늘 밤에 나도 모르게 아, 그리고 이거는 <laughs> 아까 배송 온 내가 나한테 주는 선물입니다. 이게 뭐냐면 접시인데 유튜브로 다른 분 브이로그 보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샀습니다. 짜잔! 곰돌이에요. 귀엽죠? 이거 시리얼 볼이에요. 이건 수저 포크 세트. 귀엽죠? 시리얼 볼이에요. 근데 나 그냥 밥 먹을 거예요. 시리얼은 간식일 뿐이니까. 저의 생일 선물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이게 여러분 이거 한꺼번에 쓸 수 있다? 잘 들어봐. 내가 저녁을 샤워를 할 때 요 사봉 자스민 향으로 샤워를 하고 보습을 달바로 챙겨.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조명을 켜고 주님이 보내준 인센스를 켜는 거야. 엄청 향기롭겠다, 그죠? 그런 다음에 뽀가 보내준 컵에다가 제주 얼그레이를 타는 거지. 아이스로다가. 샤워하고 나왔으니까 아이스 마셔줘야겠죠? 그런 다음에 좀 쉬어. 침대에 누워서. 그러다가 뭔가 심심해. 그러면 이 시리얼 볼에다가 시리얼을 한 그릇 타먹고 그 다음에 또 입가심 해야 되니까 이제 혈육이 보내준 고양이 발컵에다가 웨딩티를 타먹는 거지. 따뜻하게. 그래서 따뜻하게 한 잔 타먹으면 잠이 오겠죠? 그러면 나는 이제 천장에 수놓아진 오로라를 보면서 잠이 드는 거지. <laughs> 완벽한 하루의 마무리. 아니 대박 아닙니까? 아주 극락이 따로 없어.
아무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이렇게 생일을 다 챙겨주시는지. 이렇게 감동적이. 제가 봄에 태어났는데 인스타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봄을 사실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참 많이도 좋아하게 됐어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보내주신 사랑에 꼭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소소한 웃음 챙겨드릴 수 있는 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봄이 왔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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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순아, 이거 봐, 오로라야! 와, 진짜 어떻게 알았지? 진짜 씨씨티비가 달린 거야? 아니면 내가 투명한 거야? 아, 우리 구독자님들 신기 있어. 응, 신기가 있는 게 분명해.